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 해볼 게임은 Mobile Run. 다운받은 앱으로 장애물을 피해 달려볼 거예요. 영상을 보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오, 핸드폰에 어, 어플을 다운을 받는 건가요? 어, 로켓! 이걸 누르면 오, 어, 날아간다. 아, 그렇구나. 오, 이번엔 점프! 오, 점프가 됐다. <laughs> 여긴 피할 건 없었지만 도착하면 오, 여기는? 오, 배터리가 방전될 때까지 앞으로 나아가나 봐요. 그렇군. 게임 방법 확인. 오, 새로운 어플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오, 궁금해. 그렇다면 이번에는 위치 어플을 다운받고 이걸 활용하면, 아, 이거는 <laughs> 새로운 길이 생기구나. 돌아갈 수 있게. 오호, 그렇군. 여기서는 로켓! 빨리 지나가겠다. 오, 안 돼! 오, <laughs> 부딪히는구나. 날아가는 게 아니었어. 틱톡을 다운받아봤습니다. 비행기랑 비행기 모드는 오오오, 우와 우와. 오, 틱톡 굉장한데? <laughs> 역시 어마어마하군. 오, 비행기도 날아가네. 오호, 굉장히 다이나믹하네요. 오, 멀리 갈 거야. 오, 됐다. <laughs> 기록을 경신했어요. 재밌네. 이번엔 어플이 뭐가 있을까요? 저 시계 앱은, 알림 앱은 볼까요? 궁금해. 이번엔 로켓이랑 받아두고, 오, 이 로켓은 빨리 지나가고, 여기는 위치 돌아가는 거 받아뒀고, 오, 로켓으로 빨리빨리 나가겠어. 뭐야, 써보지도 않고 도착했잖아. 이런! 그래, 일단 멀리 가자. 이거는 발판을 밟으면 충전이 되는 건가요? 아니, 이렇게 배터리가 다 닳아도, 오! <laughs> 더 많이 갔다. 야호! <laughs> 신난다. 다음 어플은? 오, 좋아. 이 별로 된 건 뭔지 궁금해요. 오, 이 화살표는? 오, 작아진다. 아, 그렇군. 그럼 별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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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나잖아. 오, 부딪혀도 되네. 원래 부딪히면, 오이쿠, 틱톡으로 <laughs> 마무리. <laughs> 멀리 멀리 가야지. 원래 부딪히면 안 되는데. 오, 굉장한 앱이었네요. 신기한 어플이 많아요. 또 써보고 싶다. 이 전화기도 궁금해. 오, 전화를 하면? 오, 뭐야? 오, 장애물이 한 번에 없어졌어. <laughs> 저 전화를 하면 그렇게 되는 거였군. 무시무시한데? 오, 로켓이랑, 오, 가자. 빨리 지나가자. 이쪽 피해서. 오, <laughs> 다 왔어. 오, 이 배터리가 너무 많이 닳았네. 어, 이 점프도 안 되고. 아, 다시 뒤로 가는 거냐고? <laughs> 이런! 기록을 세우려면 멀리 가는 방법도 찾아봐야겠어요. 오, 이 기본 어플들을 <laughs> 달고 난 앞으로 나간다. 오, 이 별표가 굉장하네요. 오, 여기는, 오, 조심해야 돼. 피해서 이번엔 위치? 아, 이거 필요 없는데. 여기 그냥 지나갈 수 있잖아. 빨리 가야겠다. 오, 점프! 좋아. 여기 밟고, 오, 최고 기록을 넘어볼 수가 없네. <laughs> 저 멀리에 있네.
카메라 어플? 카메라 어플은 또 뭘까요? 어떤 기능인지 궁금해요. 여기는 오, 오 뭐야 뭐야. <laughs> 이거는 우와! 캐릭터를 내보내서 오, 앞에 장애물을 없애주네요. 오, 신기하다 이것도. 오, 좋아. 어이쿠! <laughs> 부딪히면서 너를 희생하면서 내 앞길을 터주었구나. 그래, 그렇다면 멀리 가주지. 어, 어떤 건 초록색으로 충전이 되고 저 주황색으로 되는 것만 충전이 되는 건가? 오이, 가자. 오, 코앞에 두고 한 번 더? 오! <laughs> 최고 기록 경신! 좋아. 이번 어플은 뭐가 있을까요? 어, 이 열아홉 개나 보낼 수 있다고? 오, 좋아. 점프! 어서 가서, 아이 뭐야, 여기 점프되는 데라 아무도 <laughs> 활용이 안 되잖아. <laughs> 그랬군. 다 벽에 부딪히면 없어지네. 벽을 무너뜨릴 수는 없나봐요. 어쩔 수가 없네. 여긴 꼭 점프맵이 필요했어. 여기 앞에도 장애물 아무것도 없어. 카메라랑, 오, 좋아. 카메라로 찍으면 오, 해롱되면서 <laughs> 장애물이 멈춰있어요. 오, 눈뿅 공격인가? <laughs> 피하자. 좋아. <laughs> 그러면 어, 여기 너네 나가도 상관없지? 오, 배터리만 많이 달았나? 내 배터리! 더 멀리 가야 한다고. 가보자. 오, 오, 여기서 점프까지? <laughs> 그대로 안착! 그랬군. 어, 이거 되게 재밌어요. 어, 이 앨범 어플은? 어, 이렇게 되면 뭐가 달라지, 몰라, 뭐가 달라진 겁니까? 어서 장애물을 없애주어라. 그래, 이 뿔 달린 게 좋네. 오, 뭐가 작아지는 건가? 뭐지? 어쨌든 앞에 장애물은 모두 없어졌어요. <laughs> 계속 내보내면 달리진 않네. 장애물이 없으면. 그래. 도착! <laughs> 괜찮아. <laughs> 가면 되지. 멀리 가면 되지. 오, 굉장히 깨끗해졌어요, 길이. 오, 여기서 점프! 아까처럼 올라가! <laughs> 아슬아슬하게 위에 걸쳐졌어요. 어, 이 비행기. 어, 뭔가 작아졌는데, 휴대폰이. 어, 여기는 날아가야겠네요. 오, 좋아. 완전 점프 하듯이 가네요. 여기서는 어떤 걸 획득할까요? 위치? 돌아가는 거 한번 써볼까요? <laughs> 좋아. 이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위치 어플은 장애물을 피해 도착! 좋아, 가보자. 이번에도 멀리 갈 수 있을까요? 오, 여기. 오, 배터리가 충전돼야 돼. 오, 안 돼, 안 돼. 아, 아쉬워요. 설정 버튼은 어떤 기능이 있는지 써보자고요. 어, 이 유령은? 어, 뭐지? 어, 투명해지는 건가? 설정에서는 오, 속도를 조절할 수 있고 크기를 조절할 수 있나봐요. 오호, 그렇군. 오, 굉장하네요. 어, 이렇게 계속 가는 건가? 오, 작게 도착했어요. <laughs> 가보자. 배터리가 많이 남아있어야 할 텐데요. 오, 벌써 방전이야. 안돼, 더 멀리. 오, 점프도 됐다. <laughs> 어, 여기 굉장히 안락한가 보다. 이번엔 어, 뭐야, 기본 어플들이 없어졌네. 이 앨범 어플은 아, 이 뭐 길이 약간씩 늘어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틈이 넓어졌어요. 카메라는? 오, 멈춰놓고 멈춰놓고 가면 편하지. 안 움직이니까. 오, 더 넓혀서. 아, 레일 너비를 바꿔주나봐요. 오, 좋아 좋아. 어쨌든 멀리 가야 하니까 이번에 어떤 걸 밟고 오, 입고 갈 것인지. 안 돼. 오, 기록이 바로 앞에 있는데 그래도 성공! 어머, 언제부터 이렇게 가, 가는 거였어? <laughs> 아, 어플 다운을 다 받아봐서 그런가 봐요. 앨범이랑. 오, 앨범만 네 개? 오, 엄청 넓혀야 되나 보네. 그래, 여기 지나갈 수 있는 거야? 너무 무시무시한 거 아니에요? 계속 써도 되는 건가? 오, 길이 엄청나게 넓어졌어. 이 사이로 <laughs> 아, 부딪히면 바로 꽈당 넘어지고 끝나니까 조심해서. 아, 엄청 넓어. <laughs> 가는 거야. 도착. 여기는 점프. 오오오오, 오, 왜 이렇게 조금밖에 못 가? <laughs> 안 돼! 여기까지라니. 더 멀리 가보자. 오, 십육 레벨에선 불 모양이 생겼어요. 불은 뭘까요? 궁금한 거 처음 보는 앱을 다운받고. 오, 여기 다 막혀있잖아. 오, 불로! 오, 장애물을 없앨 수 있어요. 오, 파이어! <laughs> 좋아, 파이어! <laughs> 다 태워주겠다. 어, 여기는 점프할 수 있으니까 로켓! 아, 빨리 가는 거구나. 비행기가 점프였군. 아, 어플이 많아지니까. 오, 헷갈리는군. 가보자. 멀리 가자. 오, 오, 여기 한 번 더 넘을 수 있어? 어, 밟아줘. 오, 됐다. <laughs> 성공! 기록의 경신입니다. 더 멀리 가볼 거라고. 멀리 가면 뭐가 있을까요? 궁금하네. 여기는 불, 파이어! 모두 없애주겠다. 카메라랑. 오, 여기 어플 엄청 많이 다운받을 수 있네. 점프랑. 어, 이게 별로 없으면서 여기는 뭘로 할까요? 어, 어이쿠, 안타, 안타. 아, 안돼, 안돼, 닿으면 안돼. <laughs> 점프로. 여긴 멈춰. 좋아. 멈춰있을 때 얼른 가는 거야. <laughs> 다들 빙글빙글. 어지럽지? 도착했다. 오, 가보자. 어, 확실히 진짜 어떤 거는 배터리가 닳고 어떤 거는 배터리가 충전이 돼요. 오오오오, 더, 더, 더. 못 가네. <laughs> 눈앞에서 한 번 더 경신하고 싶어요. 가보자. 그래, 여기는 유령. 유령은 누르면 오, 이렇게 투명해져서 장애물을 마구 통과할 수 있어요. 아, 여기 로켓으로 한 번에? 오, 좋아. 가자. 길을 넓혀서 가운데로 지나가겠다. <laughs> 좋아. 도착. 가보자. 멀리 멀리. 점프. 오, 뛰어넘고. 오, 초록색 가득 찼어. 조금 멀리 갈 수 있... 아니, 어느새 방전이잖아. 아잉, 조금만 더. 아, 이게 안 되네. 이럴 수가. 다음 레벨로 고!
여기는 와이파이. 와이파이는 오, 이렇게 세 번이나 점프할 수 있어요. 삼 단 점프. 오오오오오, 좋다. <laughs> 이렇게 통통통. 어, 여기 유령 어플은 투명해지니까 그냥 통과할 수 있지롱. 오, 안돼 안돼. 어, 풀렸어. <laughs> 다시 실행해서 도착! 가보자고. 굉장히 유용한 어플이 많아요. 오, 오, 잘 가는데? 오, 넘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이번에도? 오! <laughs> 기록의 경신입니다. 오, 계속 간다. 예! <laughs> 어, 멀리 왔어. 성공! 이번엔 불이랑 오, 유령이랑 안 받았던 걸로 다운받아서 오, 통과하고. 오, 불로 없애줬어. 여기는 오, 여기 어떻게 <laughs> 막, 막 눌렀어요. <laughs> 여기에 생겼다. 오, 통과 못하는 줄? 이럴수가. <laughs> 됐다. 어, 멀리 못 가는 거 아니야? 아니다. 오, 이거 봐. 초록색으로 어떻게 되면 충전되는 걸까요? 아, 궁금해. 오, 이럴수가. 멀리 있네. 그래도 통과한 게 다행이에요. 어떤 어플이 열리는지 이십오 레벨까지 가볼게요. 오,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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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아, 여기는 <laughs> 모두 없애야 하는군. 그래. 파이어! 모두 태워주겠다. 어, 빨리빨리. 네 개로 번갈아 가면서. 안 돼! <laughs> 아, 이게 안 되네. 어, 번개다, 번개. 번개도 왠지 공격하는 것 같아요. 와이파이로 날아가? 아니야, 번개를 써봐야지. 오, 여긴 멀리서 쏴도 오, 되네. 어, 근데 다시 실행될 때까지 오, 시간이 좀 걸리니까 미리 쏘도, 쏴야 할 것 같아요. 미리 써야. 어, 어, 좋아. 여긴 비행기로 한 번에 날아가주지. 오, 안 돼. <laughs> 어, 됐다. 어, 도착 못하는 줄. <laughs> 그렇구나. 불은 가까이서 해야 되고 번개는 멀리서 해도 공격이 되는 것 같아요. 오, 그래도 기록은 못 갔네요. 한 번 더, 더 멀리 가주지. 도전! 요거 별 좋았는데. 어, 이게 멀리서, 오, 좋아. 맞아, 이게 다 통과되는. 오, 별로 모두 통과. <laughs> 천하무적이네. 앞에서 광고 보고 다운받을 수 있었던 어플을 뒤쪽에서 생성되나봐요. 오오오, 설마 넘는 거야? <laughs> 예! 성공! 오늘은 여기까지. 오늘은 Mobile Run 게임을 해봤어요. 랄라TV 다음 영상이 기대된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그럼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만나요. 안녕!